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로 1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이 에베소서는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 바로 바울의 편지의 수취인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 이것은 같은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성도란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곧 성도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같은 의미의 말을 두 번 하는 것은 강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편지의 대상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 편지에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계시로 알게 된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과 그리스도의 비밀을 거기에 기록했다라고 했습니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경륜이란 말은 오이코노미아라는 헬라어인데요, 이것은 관리하다, 섭리하다는 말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의중을 가지고 계신 목적과 그 목적을 이루시는 방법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바울은요, 하나님께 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하여 계시영을 주시기를 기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에게도 지혜와 계시영을 주셔서 자신이 깨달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함께 알기를 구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말입니다. 그래서 영원부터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과 그 은혜의 풍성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유효한 것일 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과는 상관이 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신약 성경에 얼마나 나올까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 안에서, 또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찾아보았더니 신약 성경 전체에 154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서에만 36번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여기에 나타나지 않는 그리스도 안을 의미하는 다른 단어들과 용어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에 약속된 모든 언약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적용이 되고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기록된 창세전의 택하심과 예정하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얻는 것도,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는 비밀을 아는 지혜와 총명도, 성도 안에 주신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에 참여함도, 그리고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도, 그리스도의 부활과 만물이 위에 교회의 일원이 되는 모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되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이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리스도 안과 반대가 되는 그리스도 밖이라는 용어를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 가운데 오늘 말씀 에베소서 2장 12절에만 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밖은 어두움이요 절망적인 상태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하여 이들은 당연히 외인들이요, 세상에선 아무런 소망이 없고 살았다고 하나 실상은 하나님이 없는 죽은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그리스도의 안과 밖을 너무나 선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 사망과 생명, 은혜와 진노, 천국과 지옥, 이처럼 그리스도의 안과 밖은 극명하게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의 손에 죽임을 당한 시므이의 삶과 죽음을 나누었던 예루살렘의 경계 기드론 시내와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 안에서 시므이는 산자였지만은 기드론 시내를 넘어간 시므이는 죽은 자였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는 시므이가 살 수 있는 솔로몬 왕의 은혜가 머물러 있었지만 성 밖에는 솔로몬 왕의 진노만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과 밖의 차이를 계시하는 구약의 한 예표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과 밖을 보여주는 강력한 구약의 예표 중에 하나가 노아의 방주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홍수로 쏟아지는 심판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지 않는 유일한 곳은 역청이 칠해진 방주 안이었습니다. 노아의 여덟 식구는 이 방주 안에서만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노아의 의로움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노아가 아무리 당시대의 의인이었다고 해도 노아가 가진 의는 구원받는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의는 절대적인 의입니다. 노아의 의는 이런 절대적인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노아의 의는 상대적인 의입니다. 비교해서 나온 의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불의한 그 시대 속에서 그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나은 의지 허물과 죄가 없는 완전한 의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증거는 분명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예외는 없습니다. 예외는 존재치 않습니다. 노아나 욥이나 다니엘이라도 이 말씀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이들의 의는 상대적인 의입니다. 여러분, 아담이라는 죄인의 후손으로 난 사람 속에는 이 절대적인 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절대적인 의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의입니다. 성경 로마서 3장 21절에 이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의는요, 하나님께로서 나타난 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은 새로운 한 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의는요, 절대적이고 완전한 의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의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람에게 없는, 사람에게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이 나타내신 그 의를 얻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는 이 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그 안에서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서 26절 말씀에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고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리스도의 피를 덧입는 것입니다. 그 피를 덧입는 믿음을 하나님이 의롭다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를 덧입기 위해서는 십자가에서 나의 죄가 되셔서 하나님의 의에 의해서 대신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 몸 안으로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던 비밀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하나님이 그 비밀을 세상에 나타내시게 되는데요, 이 그리스도가 바로 로마서 3장 21절에 하나님이 나타내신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 찍히신 그리스도의 몸과 흘리신 피를 통하여 자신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의는 예수의 피를 믿는 자, 곧 하나님의 의의 심판으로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 입는다, 덧입는다 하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요, 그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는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홍수 심판이 시작될 때에 노아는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방주 안에 노아는 곧 그리스도를 덧입은 사람입니다. 방주에 칠해진 역청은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것이고, 방주 안에 노아는 그 그리스도의 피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의를 덧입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그의 의, 곧 그리스도의 의를 인하여 심판을 피하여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의 구원은 오직 방주 안에서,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약 노아가 홍수 심판 중에 그가 방주 밖으로 나갔다라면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노아가 방주의 뚜껑을 열고 심판 중에 있는 세상으로 나가더라면 노아는 어떻게 될까요? 그가 이미 한 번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한 번 받은 구원은 취소되지 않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방주 밖에 나온 노아를 너그러이 용서하시고 괜찮다고 하실까요? 여러분, 죽습니다. 그는 즉시 진노의 홍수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세상과 동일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주 밖에는 그리스도의 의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하나님의 진노만이 쏟아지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만약 노아가 방주 밖으로 나갔다면 그것은 기드론 시내를 넘어간 시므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입니다. 노아는 방주 안에 있어야 했고 시므이는 예루살렘 성 안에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입니다. 그래야 심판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밖으로 나가면 죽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시험해서 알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방주 밖의 노아, 예루살렘 성 밖의 시므이처럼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죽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여기에 관한 구약의 강력한 증거가 있습니다. 민수기 35장 9절에서 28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도피성에 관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요단강 이편에 새 성읍, 강 저편에 새 성읍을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을 한 살인자가 그곳으로 도망하도록 해서 보수자로부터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민수기 35장 22절에서 28절 말씀에 보면 원한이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졌다 하자. 이는 원한도 없고 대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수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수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피하였던 그 도피성 지경 밖으로 나갔다 하자. 피를 보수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위하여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유하였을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의 산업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여러분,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피해값을 찾으려는 보수자를 피하여 살 수 있는 곳은 도피성뿐이었습니다. 살인자는요, 도피성 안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절대로 이 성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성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수자는요, 이 성 안에 있는 살인자를 죽여서는 안 됩니다. 죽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도피성 안으로 도망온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동안에 성 밖으로 나가면 성 밖에서 기다리던 보수자가 그를 죽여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인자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도피성 안입니다.
그 성 밖에는 그를 죽이려고 기다리는 보수자의 분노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성 밖으로 나가면 죽습니다. 살인자는 그 도피성 안에만 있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하라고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도피성 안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살인자처럼 죄삭스로 사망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에 쫓기는 범죄자들입니다. 필경은 진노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여 진노의 자녀들이 살 수 있는 곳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여기를 벗어나면 죽습니다. 그리스도 밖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까지요? 거룩한 기름 부음 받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자는 그리스도를 영원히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기한이 없습니다. 왜입니까? 그리스도는 죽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론의 자손인 대제사장은 죽지만은 우리의 거룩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영원히 살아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그분 안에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기한도 없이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니까 답답하고 못 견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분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주일 학교에 다니는 아이가 그 부모에게 자기는 천국에 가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천국에 가면은 영원히 찬양만 한다는데 거기서 자기는 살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 무슨 오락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는 거기서 못 견딜 것 같고 거기서 살 수 없을 것 같다라고, 그래서 거기에 가고 싶지 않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웃어 넘기고 싶은 이야기지만 그러나 이 아이의 말에 공감을 느끼는 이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니, 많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말의 다른 표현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곧 이 말은 하나가 되었다라는 큰 의미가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영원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에게 그분과 함께하는 영혼은 복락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향한 찬양은 그분 때문에 우리 속에서 터져나온 환희일 것입니다. 이 생명의 환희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끊어짐이 없는 영원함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못한 자에게 그리스도 안은 견딜 수 없어서 스스로 뛰쳐나올 수밖에 없는 곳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마음이 맞지 않아 몇 년도 함께하지 못하고 깨어지는 우리 인생사의 많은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주님과 맞지 않는 극복할 수 없는 불편함 속에서 영혼을 사는 것은 형벌과 같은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천국은요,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며 불편 없이 사는 곳입니다. 말하자면 이 말은 천국의 주인이 자기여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곳에는요, 영원한 주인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두 주인이 함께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주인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한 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될 수가 없습니다. 이 연합되지 못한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마음에도 없는 그분을 영원히 찬양한다. 여러분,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두 병의 생수를 한 그릇에 부어다가 다시 원래의 물을 원래의 병으로 되돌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본질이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질이 같은 것이기 때문에 한 그릇에 부어지는 순간 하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각 병에 있던 대로 그 물을 분리해서 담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연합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물과 기름을 한 그릇에 부어서 젓가락으로 저으면 어떻게 되죠? 혼합이 됩니다. 이 두 물질은 섞이는 것 같지만은 가만히 두면 이내 물은 깔아앉고 기름은 위로 떠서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혼합입니다. 이 혼합의 결과는 분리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본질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잠시 물과 기름은 젓가락질에 혼합이 되었다가는 젓가락이 멈추는 순간 즉시 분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같은 본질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같은 본질로 하나 되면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본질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그분은 곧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죄인들의 구속을 위하여 그런 자기를 부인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가장 낮아지셨고 십자가를 지나시는 하나님의 뜻을 죽음으로 순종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자 하는 자는 그리스도와 원수된 것, 그리스도와 하나 될 수 없게 만드는 것들, 곧 첫 아담에 속한 불순종의 본질과 체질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옛사람의 죄의 체질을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죽여야만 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 혼합만이 있을 뿐 연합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가 있지만 그 필요가 채워지는 순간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 있을 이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고침을 받은 9명의 문둥병자처럼 그럴 때 뒤돌아보지 않고 주께로부터 멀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인되지 않는 자아와 불신앙의 체질, 그리스도와 분리가 되게 만들어서 스스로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목적이 아닌 나의 목적과 필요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그것이 자신의 행복이든 물질이든 영적인 것이든 육신적인 것이든 그것이 천국이든지 그리스도와 본질이 다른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하고 할 수도 없는 다른 본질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연합되려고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연합될 수가 없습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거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질병으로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소한 타인의 장기가 몸 안으로 들어올 때 그 몸 안의 면역체들은 이 장기를 이물질로 인식하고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 안의 그 면역체들이 이 이물질을 공격해서 괴사시키고 그 몸에서 분리시키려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몸 안의 면역체계가 이렇게 이식된 장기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면역 억제제를 투여해야만 이식된 장기가 그 안에서 자리 잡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도 이럴진데 하물며 부인되지 않는 자아를 가지고 부인되지 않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다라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다른 본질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과연 한 지체를 이룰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본질이 다른 우리가 우리 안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라면 과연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까요? 그리고 만약에 그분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신다라면 우리가 그분을 과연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영접에 관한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만 들으면 그리스도는 영접 기도하는 자에게는 이유 불문하고 들어오시는 분같이 생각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만 잘라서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13절의 말씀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영접의 말씀의 의미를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그리스도와 본질이 다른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난 자들의 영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당신과 같은 본질을 가진 하나님께로서 난 자만이 그분을 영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영접에는 그분을 영접할 수 있는 대상이 있고 그 영접을 위한 조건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영접에 관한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오디게아 교회에 하신 오늘 사람들이 무척이나 사랑하는 유명한 영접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도 반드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이 귀절만 가지고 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반드시 그 앞에 있는 19절의 말씀과 함께 짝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영접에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19절 말씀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접의 조건은 회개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회개하는 자의 문을 두드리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회개하라 하십니까? 주님이 주님 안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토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사지도 더럽지도 아니한 행위를 회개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주님의 구토를 유발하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행하는 우리의 불신앙의 체질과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않고 할 수도 없는 우리의 본질에 대한 회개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유함으로 배불러서 그리스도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이 없고 본다고 하나 실상은 영적 소경이며 그래서 자신의 벗은 수치를 알지 못하고 곤고함과 가난함 속에 자신을 방치하고 방임하고 있는 가련한 자신을 알지 못하는 어두움과 그리스도 밖의 일들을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이 그 사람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영접은요, 그리스도를 내 안으로 모시는 것이요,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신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연합입니다. 이것이 하나됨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크신 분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이 작은 그릇보다 더 작은 우리가 저 하늘의 하늘이라도 감당할 수 없는 그 크신 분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습니까? 그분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그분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소유가 되면 곧 그분을 우리가 얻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연합은요, 우리에게 생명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알 수 없는 비밀이요 신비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영접하는 자, 곧 그리스도와 하나된 자에게 일어나는 결과는요, 바로 그리스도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을 영접하는 이 영접은요, 영접 기도를 따라 한다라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고 외쳐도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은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니, 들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죄와 공존할 수 없는 그분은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의 불신앙의 체질 안으로 들어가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다른 본질을 가진 자를 그분 안으로 받아들이시지도 않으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자라도 주님은 토해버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는 주님은 극단적인 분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온유하지 않습니다. 참고 견디지 않습니다. 상한 음식을 먹은 우리가 견디지 못하는 것처럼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채 상한 음식과 같은 회개치 않는 자들을 못 견뎌 하십니다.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있다면 정신이 이상하거나 지옥에 자리 잡은 사탄의 영으로 오염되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천국은 모두가 가고 싶어 하는 곳이며 가고자 합니다. 우리 중에 어떤 이들은요, 이미 자신들이 그곳에 들어가 있다고 확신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아이초가 만발하고 신기한 보석과 황금으로 만들어진 곳, 그래서 영원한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되는 곳, 이것이 천국에 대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이해입니다. 폭탄 조끼를 걸치고 자신의 몸을 산산조각 내는 무슬림 전사들의 천국은요, 72명의 미인을 얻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술과 고기를 대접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금반지를 얻고 비단 옷을 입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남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무슬림들 사이에는요, 이런 폭탄조끼를 남자들만 입는 것이 아니라 여인들이 입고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 학자들 간에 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여인들이 순교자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여인이 천국에 간다는 정확한 가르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갈 정확한 가르침도 없는 여인이 어떻게 순교자가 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72명 신랑을 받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논쟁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슬림들에게 여인들은 천국에도 갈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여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천국에 대한 이해는 이보다 나을까요? 여러분, 문제는요, 예수를 믿는 목적이 천국이라는 장소에 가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천국에 가는 발판이요, 수단이요, 방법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무슬림 테러리스트들의 천국관과 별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들은 천국의 쾌락을 누리고자 폭탄 조끼를 터뜨려 자신과 함께 수많은 생명을 파괴시키고 있고, 오늘 그리스도 밖에 자칭 기독교인들은 천국이라는 장소에 가고자 예수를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이라는 장소에 관심이 있지 그리스도에게는 별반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천국은 장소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천국인 것입니다. 곧 그리스도 안이 천국인데 안 됐지만 이 그리스도 안에는 아무나 살지 못합니다. 천국이라는 장소를 얻는 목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른 자들은 절대로 그 안에 들어갈 수 없을 뿐더러 그 안에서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죄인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천국은 의인이 사는 곳입니다. 죄인이 죄를 씻었다고 의인이 되지 않습니다. 죄를 씻은 죄인이 가는 곳이 아니라 이 땅에서 죄인이 죽어 하늘을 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난 의인만이 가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 의인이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자들이 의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죄인들이 죽을 수 있는 그곳은 십자가뿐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나의 죄가 되셔서 나의 죽음을 죽으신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연합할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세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례는 씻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는 죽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되어 함께 죽고 함께 장사되는 것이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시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가 가는 곳이고 사는 곳입니다. 그리스도밖에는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묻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지금 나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밖에 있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까? 주님의 빛이 우리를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지적 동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대안의 사람들의 고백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구원이 우리의 확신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 함께 죽을 때 주어짐을 알게 하시고 천국이 장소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임을 성령 안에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은총이고 주만 죄짐 벗고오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